네, 이번에는 정도보어에 대한 개념을 정리합니다. 정도보어란 술어 뒤에 보어가 오는데요. 이 술어에 대한 어떤 상태, 동작 이런 정도를 나타냅니다. 그러면 해석을 할 때는 굳이 뭐뭐한 정도가 어떠하다라고 할 필요는 없고요. 그냥 정도보어랑 같이 녹아 들어가게 술어를 해석하시면 돼요. 예를 들자면 他说得非常好. 그는 매우 유창하게 말한다. 그는 매우 말하는 게 유창하다. 그 다음에 他说得不太好. 그다지 유창하지 못하다. 세 번째, 我每天睡得很晚. 나는 매일 아주 늦게 잔다. 아주 늦게 잔다. 이렇게요. 뭐뭐하게. 그래서 마치 부사처럼 느껴지고 부사어처럼 느껴지지만 중국어에서의 보어 개념은 술어 뒤에서 술어를 보충하는 성분이에요. 알겠죠? 다음, 我每天睡得不晚. 나는 매일 늦지 않게 잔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잔 정도가 늦지 않다. 좀 어색해요. 자, 마지막 문장들만 한 번씩 따라하시죠. 我每天睡得很晚。我每天睡得不晚. 네, 정도보의 부정형은 이렇게 得를 쓰고 쓴 상태에서 不를 뒤에다 붙여줘서 睡得不晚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기지개 한번 켜보고요. 좌우로 쫙쫙. 네, 뒷목 톡톡톡. 반대편 톡톡톡. 그렇죠. 잘하셨어요. 자, 이제 50번 문제, 마지막 문제 준비되어 있습니다. 50번은 小李很爱笑. 小李는 웃는 걸 참 좋아합니다. 잘 웃습니다. 每天都很快乐. 매일 모두 아주 유쾌합니다. 즐겁습니다. 大家非常喜欢他. 모두가 그녀를 참 좋아합니다. 喜欢他 역삼각형 삼각형, 爱笑 역삼각형 삼각형 해주시고요. 밑에 문장 볼까요? 大家每天都很快乐. 모두들 매일 아주 즐겁습니다. 그러면 모두가 즐거운 거예요? 小李가 아주 즐거운 거예요? 小李가. 그래서 이 대상이 잘못되었죠? 항상 독해 제3부분 문제 푸실 때는 주어랑 술어가 연결이 되는지 말이 되는지 그다음 본문 내용과 일치하는지를 비교해 보셔야 되는데요. 여기선 小李가 很快乐라고 했지 大家很快乐 아니거든요. 따라서 요 밑에 문장은 틀린 문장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따라하시죠. 爱笑，喜欢他. 전체 문장 小李很爱笑，每天都很快乐。
大家非常喜欢他. 그러면 밑에 문장 大家每天都很快乐。不是, 그죠? 大家每天都很快乐라는 말은 틀린 문장이고 小李每天都很快乐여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오늘 공부한 내용 중에 주요 핵심 단어들 정리해 볼 거예요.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问题, 问题 뜻, 문제죠? 네. 가급적 이 화면이 첫 번째 화면 문제 바뀌기 전처럼 이런 상태에서 먼저 풀고 난 다음에 대답하시면서 따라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问题였고 다음 왜냐하면 因为 그렇죠. 다음 준비하다 准备 바라다 희망하다 希望 네, 다음 기상하다 일어나다 起床. 자, 빠르게 한 번씩 问题因为准备希望起床 다음 데려다주다 다 함께 送 그렇죠. 뭔가 긴 글자일 것 같은데 한 글자밖에 안 돼요. 머지않아 곧 快 예, 快. 그 다음 非常은 뜻 매우 대단히. 다음 뭐뭐하기 좋아하다 爱 있었죠. 快乐 무슨 뜻? 즐겁다, 유쾌하다. 자, 빠르게 送快非常爱愉快 아니 快乐 <laughs> 快乐랑 愉快랑 같은 뜻이에요. 네, 우리는 快乐로 배웠죠. 다음 문장. 자, 문장 마무리할 텐데 여러분 다 떠올려 보세요. 먼저 대답해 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한 문장씩 써보는 훈련도 해보시기 바래요. 첫 번째 문장, 컴퓨터에 무슨 문제가 있을 때마다 난 다 우리 형을 찾아가 라는 문장이 있었죠? 어떻게 됐어요? 我的电脑有什么问题，我都去找我哥哥。找我哥哥。 다시 한번, 이거 좀 어려웠어요. 我的电脑有什么问题，我都去找我哥哥。 네. 다음 두 번째 문장. 나는 또 내년에 중국에서 일자리를 찾으려고 준비하고 있다. 뭐뭐할 작정이다, 준비하다라는 단어를 떠올리셔야 돼요. 我还准备明年在中国找工作。 시작. 我还准备明年在中国找工作。非常好. 잘하셨어요. 자, 근데 여러분 내가 발음한 게 맞는지 틀린지 잘 모르겠죠? 잘 모르겠으면 일단 제 강의 내용과 여러분들이 따라하시는 내용을 mp3로 녹음하셔서 비교해 보세요. 제 그 성조와 여러분들의 성조가 일치하는지 아니면 흔들린 부분이 있는지, 흔들린 부분이 있으면 거기다 동그라미 표시하셔서 거기를 무한 반복으로 제 강의를 들으시면서 계속 반복해서 듣고 따라 듣고 따라 하다 보면 교정됩니다. 알겠죠?
의식적으로 교정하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그 다음 아침밥을 먹은 후에 엄마가 차로 나를 학교에 데려다 주었다. 뭐죠? 吃完早饭后妈妈就开车送我去学校. 그래서 就开车라는 부분이 좀 생소했습니다. 다시 한번 吃完早饭后妈妈就开车送我去学校. 네, 좋아요. 친구들은 모두 내가 중국어를 매우 잘한다고 말합니다. 친구들이 말하는 거예요. 朋友们都说我的汉语说得非常好. 시작. 朋友们都说我的汉语说得非常好. 여기서요. 我的汉语 해도 되고 我说汉语说的我说汉语说的 이렇게 해도 돼요. 说汉语说的 글자가 더자가 쓰이느냐 아니면 说자가 한 번 더 쓰이느냐 그 차이예요. 둘 다 맞아요. 다음 小李는 웃기를 좋아하고 매일 즐거워합니다. 小李很爱笑，每天都很快乐。小李很爱笑，每天都很快乐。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문장까지 모두 정리를 마쳤어요. 여러분, 오늘 공부한 내용 중에서 난이도가 조금 있는데요. 49번의 경우 我朋友汉语说得很好로 착각하기 쉽거든요. 49번에 별표 하나 해주시고 나머지 내용들은 뭐 직접 화법들이었어요. 그렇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자, 복습 순서는 첫 번째, 오답 정리, 틀린 문제를 정리하신 후 두 번째, 소리내서 5번, 눈으로 5번 읽고 지문 전체를. 그 다음 세 번째 숙제는 단어, 모르는 단어 써가면서 외워보시는 거예요. 그 다음 네 번째 숙제는 지금 우리가 2회 공부했는데 2회 공부 앞에 부분 1회도 복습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1회 46번 이하 50번까지 5문제도 한번 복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활기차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는요. 독해 영역 마지막 순서입니다. 독해 제4부분 진도 나갈게요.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好，大家辛苦了，再见。